앉아. 여기 그냥 인사해. 저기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자, 안녕하세요 인사 같이 하세요.
안녕하세요.
크게 크게 목소리 엄마.
안녕하세요.
<laughs> 여러분들 궁금한 거
물어보세요. 아는 거나 말씀드릴게요.
아드님이 어머니처럼 베푸는 걸 좋아하냐고 물어보네.
내가 베푸는 걸 좋아하냐고?
아니, 내가 베푸는 걸 좋아하냐고 물어보네. 엄마처럼 베푸는 성격이냐고.
나같이 베푸는 성격이에요. 내가 베푸는 걸 너무 좋아한다고요.
그게 엄마.
내가 베푸는 걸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
그러니까 나는 어떠냐고 물어봐. 나도 어떠냐고 얘기를 해줘.
승배도 베푸는 걸 좋아해요. 날 닮아서.
내 나이는 얘기해 주지 마. 그건 묻지 마. 나이는 묻지 마.
나이가 많아요.
나이는 묻지 않기. 연세.
87, 개띠.
무슨 아들이냐, 어떤 아들이신가 모르겠고. <laughs>
<laughs> 어떤 아들이냐고. 똑똑한 아들이죠 뭐. 학교 다닐 때 속을 좀 새겼어요. 속을 좀.
얼마큼 속썩였어요?
많이 새겼어요. 맨날 싸웠어요.
그럼 어느 정도로 심하게 싸우고 다녔어요?
<laughs>
응?
심했지 뭐. 교복이 막 피도 나고 피투성이도 돼가지고 그랬죠 뭐.
어느 정도로?
심하죠. 싸움을 좋아했어.
태몽이 뭐였니? 태몽이.
태몽이 막 보석 반지를 내가 끼고 막 금붙이를 손에 끼고 그랬어요. 근데 외할머니는 꿈을 어떻게 꾸셨냐면은 깨끗한 연못 속에 느트나무라 그러나 무슨 나무에 꽃이 막 핀 그걸 보셨다고 딸이라고 그래서 낳았어요. 근데 낳고 보니까 딸이 아니고 <laughs> 아들이더라고요. 욕심이 없어요. 욕심이. 욕심이 좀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욕심이 없어서 그게 흠이에요.
나한테 바라는 게 뭐냐고, 엄마.
첫째는 건강하고 결혼을 해야 되는데 결혼을 안 하고 있으니까 그게 항시 마음에 걸리죠.
네.
해야 되는데 이렇게 안 한다고요. 근데 사람이 착실한 여자가 있어도 안 하니까 그게 좀 답답해요.
나? 나 육체적으로 문제 전혀 없어요. 전혀 없어요.
그렇죠. 그건 없지. 그러는데 까다롭게 그러네. 여자 보는 눈이 좀 까다로워.
내가 돈 엄마 많이 줬냐고 물어보는데 안 줬어요.
돈 안 줘요.
<laughs>
바라지도 않아요. 달래지도 않고. <laughs> 그래서 젖쓰기 바빠요. 젖쓰기도.
학교 다닐 때는 공부했습니까? 안 했습니까?
안 했어요.
공부 안 했다고 그러죠? 그러면 주식 공부는 했나요? 안 했나요?
주식 공부는 많이 했어요. 그냥 외출도 안 하고 만 6년인가 했을 거야. 나가 외출도 안 하고 집에서만. 그렇게 하기 힘들죠. 외출도 안 하고 6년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죠.
한 달에 내가 생활비를 얼마 썼어요? 공부할 때?
뭔 공부할 때 주식.
주식 공부할 때.
그때 뭐 얼마 쓸 담배값이죠. 뭐 담배값밖에 뭐.
속이 많이 상하셨겠대, 공부할 때. 어땠어요, 엄마는?
그렇게 속상하고 그러진 않았어. 건강하게 그냥 지가 하니까 그냥 이제 밥이나 해준 것 뿐이지 뭐 내가. 학교 공부를 그렇게 했더라면은 뭐 판사가 됐어도 됐을 거예요.
책은 읽었어요? 책은 사다가 봤어요, 안 봤어요? 주식 공부하는데.
글쎄 책은 별로 안 본 것 같은데.
맨날 컴퓨터 앞에 있었어요, 없었어요?
맨날 있었죠. 6년을 있었어요. 만 6년을 외출도 안 하고 담배 사다가 내가 주고 먹을 거나 갖다 주고 그냥 집 앞에 문 앞에만 나갔다 들어갔다 했어요. 안 나가고 그렇게 하기 힘들죠.
자,
뭐 하려고 거짓말을 해요.
여기까지 엄마 인사드려. <laughs> 나에 대해서 얘기했어요.
<laughs> 예, 예, 감사합니다.
자, 목소리 건강하시고, 건강하시래요.
예, 감사합니다.
박수 쳐주네요.
건강하세요. 건강들 하세요. 건강이 최고니까.
제가 6년을 진짜 바깥으로 안 나가고 진짜 공부했다니까. 문 앞에 잠깐 나가고 진짜 나가면은 새벽에 뚝방길을 하루에 한 7, 8km 걷고 새벽에 나가서 걷고 왔어요. 그게 하루 일과야. 그리고 하루 종일 방에 있었어요. 담배 피려나 바깥에 한번 잠깐 나가. 고맙죠. 6년을 그 나이 먹은 아들이 방구석에 박혀서 처박혀서 그 공부한답시고. 근데 나를 믿어요. 우리 노인네가 내가 뭘 하면 잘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믿어요. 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했다는 거 맞죠? 거짓말 안 해요. 맨날 피투성이고 맨날 싸움질하고 그러고 다녔어요. 멘탈? 아, 죽는 줄 알았어요. 막 자살도 하고 싶었어. 근데 주식을 공부하면서 그걸 모면했어. 그러면서 이거를 어떻게든 풀어야 된다 생각하니까 거기서 대래 멘탈이 강해졌고 스트레스는 이제 푸는데 안 풀리니까 막 나 혼자서 이제 스트레스가 막 머리에 그게 이제 절로 오더라고. 탈모가 오고 이제 부분 탈모. 그 다음에 치아가 빠지더라고. 빠지고 으스러지고 그러더라고. 이제 영양 부족인 것도 있겠지만 스트레스가 굉장히 6년 동안 말도 못하게 심했어요. 그러니까 나 스승 없이 공부했어요. 왜냐, 스승을 둘 수도 없거니와 믿을 수가 없었어. 이쪽 시장을 해보니까. 그래서 못 뒀어요. 아, 멘탈 그러니까 돈을 다 없애고 공부하기 전에는 자살하려고까지도 했는데 공부하면서 스트레스는 있어도 뭐 자살하려고 그런 생각은 아예 공부하면서 버렸어. 왜? 길이 보이니까, 공부하면서 길이 조금씩 보이니까 이걸로 승부 내야 되겠다는 생각이 강했기 때문에 완성할 때까지 바깥에 안 나갔어. 6년을 안 나왔다 바깥에. 그러니까 얼마나 데이터를 많이 갖고 있겠어. 나만의 데이터가. 6년을 하루 종일 15시간씩 있었으니까. 핸드폰도 다 없앴어. 이제 하라면 못해. 아, 이제 그때는 젊으니까 했지. 아우, 지금은 안 돼, 못해. 아우, 그리고 방에 에어컨도 없었어. 에어컨 없어갖고, 아, 여름에는 미쳐. 쪄 죽어, 쪄 죽어. 이제는 하래도 못해요. 그리고 할 게 없어. 이제 배울 게 없어. 약간 한 번씩, 이제 몇 년에 한 번씩 업그레이드 한 번씩 해주면 되고, 더 이상 배울 게 없어요, 주식에. 업그레이드는 조금씩 해줘야 돼요. 몇 년에 한 번씩. 스타일을 약간 바꿔. 예를 들어서 집을 질 때 바닥 다지고 기둥 올리듯이 그건 기본은 똑같아요, 주식은. 근데 이제 디자인이 바뀌는 거야. 집들이 여러분들 보시면은 한 10년에서 20년 주기로 디자인이 살짝 바뀌잖아요. 그죠? 뭐 돌출 콘크리트로 한때 유행하다가 요새는 또 벽돌로 유행하듯이 디자인이 조금씩 바뀌어. 근데 기본은 안 바뀐다. 공사를 할 때, 집 질 때 바닥 다지고 그 다음에 기둥 올리는 건 똑같아. 겉에만 외관만 살짝 얘네들이 바꾼다 안 바꾼다 살짝 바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 기둥까지 만드는 거를 여러분들 집을 틀을 만드는 거를 간단하게 주식의 틀을 어디에 다지는지를 그걸 여러분들한테 아카데미에서 가르쳐 줄 거예요. 그러니까 어디 가든지 이번 아카데미 듣고 나면은 어디 가든지 주식에서 얘기하면은 그냥 상대방 얘기하면 웃어. 그냥 여러분들이 웃게 돼. 너 열심히 하세요. 이렇게 돼. 나만큼 공부한 사람 없어. 대한민국에서 주식을 나만큼 무식하게 한 사람이 있다 없다? 없을 거야 아마. 있을 수도 있지. 공부를 나처럼 한 사람이 무식하게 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. 근데 내 주변에는 아직 없어. 나만큼 또라이로 공부를 그렇게 한 사람은 난 보지 못했어.